안녕하세요. 히아의 그림 이야기 히아입니다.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큰 캔버스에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이건 뭐냐면 투명 아크릴판인데 여기에 랩을 씌워서 물감을 짜고 다 쓰면 그냥 랩만 뜯어서 버리면 된다길래 아 개꿀템 이러고 샀습니다. 근데 상당히 부산스럽네요. 아크릴 물감이라 항상 굳는데 이럴 때마다 저렇게 뚫어줍니다. 그리고 오늘은 캔버스가 큰 만큼 물감도 많은 양이 들어갈 것 같아서 미리 많이 짜뒀습니다. 그리고 생각해보니 이 물감을 바르기 전에 바탕부터 칠해야 할 것 같아서 그 사이에 또 물감이 마르면 안 되잖아요. 이게 아크릴 물감이라 시간이 좀만 지나면 굳어버리기 때문에 무럭무럭 자라게 물을 줘야 됩니다. 근데 왜 바탕을 검은 색깔로 까십니까? 라고 한다면 제 맘입니다. 아, 오늘 그릴 그림이 좀 전체적으로 어두운 배경색이기 때문에 흰 캔버스에다가 바로 하기에는 나중에 너무 귀찮 힘들 것 같다는 생각에 티 안나게 검은색으로 바탕을 먼저 깔아두면 편하겠구나 싶어서 깐 거고요. 오랜만에 큰 데 따려니까 어색하네요. 그래도 시원하게 발리니까 기분이가 좋은데 뻑뻑하면 물을 타주세요. 그럼 좀 더 수월하게 잘 발린답니다. 다음으로는 드디어 미리 만들어둔 색깔을 캔버스에 올립니다. 저 퍼서 쓰는 게 스파츌라인데 뭐 인별이나 유튜브나 여러 그림 영상들을 보면 이 스파츌라로만 쓱쓱 발라가지고 아주 멋진 그림을 만들어내시는 예술가분들이 계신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 간지나는데 나도 한번 따라해볼까 싶어서 한번 시도해봤는데 처음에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게 말이죠, 좀 답답합니다. 물감이 일단 많이 필요하고요. 이 아크릴 물감이 굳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펴줘야 되는데 이게 달라붙습니다, 자꾸. 그렇다고 물을 많이 주기에는 이 질감 표현이 안 되고 역시 쉬운 게 하나 없습니다. 그래서 캔버스가 자꾸 밀려요. 이 스파츌라랑 물감이랑 붙어가지고 막 움직입니다. 그래도 뭐 별 수 있나요? 잡고 해야죠. 근데 이렇게 보니까 되게 지저분하네요. 아, 괜찮습니다. 이번 그림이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무슨 그림인지 알고 보셔도 이게 지금 뭘 그리는 건가 싶으시죠? 저도 그래요.
그래도 색깔 만드는 거에 꽤나 심혈을 기울이고 있거든요. 지금 사진 보고 그리고 있는데 제 딴엔 사진과 최대한 비슷한 색깔로 만들고 싶어서 저렇게 끝도 없이 색을 더해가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물감과 스파츌라로 고군분투 하는 동안 그림 라디오가 돌아왔습니다. 예! 댓글로 사연 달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제가 이 사연을 저번 주에 했다고 생각했는데 깜빡하고 제일 진지한 고민 사연 하나를 놓친 게 있습니다. 너무 죄송하고요. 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내가 살아가는데 한 직업만 미친 듯이 일하면서 살았는데 나이가 많이 드니 점점 미래가 안 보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라고 달아주셨습니다. 이분은 아마도 저보다는 훨씬 인생을 많이 사신 어른이 아니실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직 한 직업도 제대로 미친 듯이 일하면서 살아보지 못한 제가 감히 상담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인지 조심스럽지만 제가 생각한 걸 말씀을 드리자면 요즘 시대는 한 직업으로만 한평생을 사는 시대가 아닌 시대가 돼가고 있잖아요. 투잡도 많고 부업도 많고 직종을 아예 바꾸기도 하고. 근데 아마 이분은 한 직장에서나 한 자기 직업에서만 꾸준히 열심히 일하면서 사신 것 같은데 어느 부분에서 미래가 안 보인다고 느끼는지 그게 좀 알고 싶은데요. 아마도 세상과 사회가 바뀌면서 직업 중에 기계가 대체되고 있는 직업들, 사라지고 있는 직업들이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혹시 그런 쪽에 분야에 종사하고 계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본인이 하실 수 있는 일은 당장 이 일이고 한데 이걸로만 먹고 살려고 하니까 점점 힘들어진다, 이런 얘기로 추측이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하신다면 새로운 시작을 도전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최근에 이런 뉴스를 봤어요. 구십오 세에 처음으로 그림을 배우시고는 구십팔 세 첫 개인전을 연 정옥의 할머니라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인생에 너무 늦은 때란 없다. 정말 많은 반성을 하게 됐어요. 저도 정말 어린 나이고 너 때는 다 할 수 있는 나이다 라고 할 만한 나이이지 않나 싶은데 저 또한 저보다 어린 친구를 보면서 아, 좀 더 일찍 시작했다면 어땠을까? 지금쯤이면 전문가가 돼 있지 않을까? 지금쯤이면 안정적으로 돈을 벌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끊임없이 비교를 하게 되는데 이 할머니는 구십오 세에 시작하셨고 구십팔 세 개인전을 여셨습니다. 못할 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처음은 당연히 새로운 시작은 누구에게나 두렵고 힘들겠지만 지금까지 하나의 일에 미친 듯이 살아오신 분이라면 분명 새로운 시작을 하셔도 누구보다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마음만 굳게 먹으신다면 어떤 일이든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요? 현실적으로 힘드시다면 지금 하고 계시는 일을 놓지 않고 부업으로 아니면 투잡으로 다른 일을 알아보시는 것도 심적으로는 그게 더 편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분야에서 치열하게 살아오신 것에 대해서 너무 존경하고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것밖에 없네요. 두 번째 사연은 없습니다. 얘기가 길어질 것 같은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다음 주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감상해주세요. 아니 그냥 주무세요. 하, 그래도 이게 나름 ASMR 컨텐츠인데 ASMR 뭐 다른 팅글이라고 하나요? 트리거, 트리거 포인트인가? 이런 거 좋아하시나요? 영상으로 배워서 잘 모르지만 좋으시다면 중간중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안 좋아하면 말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덧칠하다 보면 벙커가 납니다. 그럴 땐 당황하지 않고 물기를 닦아주고 말리고 덮습니다. 감쪽 같죠? 아크릴 물감은 이래서 좋아요. 아, 근데 요 태풍이라는 게 참 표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조금만 뭉쳐지면 그냥 흰 덩어리 같고, 그렇다고 너무 잘게 쪼개자니 좀 부자연스러운 것 같고, 색깔도 너무 하얗면 인위적인 것 같고, 그래서 자꾸 섞이면 너무 탁해지고, 너란 아이 어렵다. 그래서 끊임없는 터치를 해주게 됩니다. 어우, 지겨워. 근데 너무 늦게 생각했는데 붓을 바꾸면 되는 거였어요. 새 붓 꺼내기 귀찮다고 먹이고 있다가 다른 붓 하나 꺼내니까 이렇게 편할 수가. 역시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그리고 새하얀색이 올라가는 건 뭔가 인위적인 것 같아서 자꾸자꾸 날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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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저렇게 덮고 있는데 결국 색깔이 사진보다는 하나예요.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칠하다가 둥둥둥 꺼졌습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나갔었어요. 괜찮아요. 삼십 분이 날라갔지만 큰 차이가 없어 보이죠? 울어야 할지 웃어야 할지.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죠? 감사합니다. 내일도 바쁘다 현대사회에 살아가실 여러분들 고생하시고 고생 많으시고 꿀잠 드세요. 안녕.